8월 23일 보문중앙교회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23장 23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을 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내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희는 서로 이웃과 형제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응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하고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하고 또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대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느냐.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는 이 말을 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제와 오늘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보다 앞서 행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보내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은 바알 앞에 가서 분향하고 백성들을 어그러진 길로 인도하는 타락한 선지자들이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심판이 있었는데 그 심판을 듣지 않고 그런 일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고, 우리를 선택하시고 끝까지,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라고 뻔뻔한 믿음으로 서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본문 22절에 본다면 핵심 요절이 있습니다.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사람의 말을 듣고 사람의 소리, 주변의 소리를 듣고 산다면 그 길은 생명의 길에 이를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십니까? 말씀도 그렇습니다. 마음이 지치고 무너졌을 때 설교를 듣고 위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설교에 의존하다가 보면 결국 나 또한 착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나에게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설교자의 설교는 마치 신앙인의 성공 비결처럼 들리는데 막상 내 삶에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모습을 볼 때 괴리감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 내가 직접 말씀 가운데서 찾는 방법이 가장 정확합니다. 내가 듣고 뉘우쳐야 합니다. 말씀으로 깨우침을 받고 깨우침이 바른 길이 아니라면 우리는 바른 길로 들어설 수 있도록 회개하고 하나님을 향해 돌이켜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 갈 때까지 갔는데 이들을 유일하게 멈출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의 귀에, 이들의 심령에, 이들의 삶에 들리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말씀이 들려야 살 수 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을 듣고 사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 모두에게 생명이 임할 줄 믿습니다. 거짓 선지자들 자신들의 행동에 하나님은 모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23절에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거짓 선지자를 향하여 나를 지역을 지키는 지역신 정도로 생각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으면 듣고 멀리 있으면 이스라엘의 악행을 모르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월성, 전지전능하심은 여전하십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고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 마치 하나님의 음성인 것처럼 거짓 예언을 선포합니다. 우리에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 말을 합니다. 어찌 거짓으로 하나님을 속일 수 있습니까? 자신들을 따르는 백성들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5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자신들의 꿈에 대해 말합니다. 그리고 그 꿈을 꿨다는 말로 사람을 속입니다. 예언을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에게 직접 말씀하셨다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말을 들을 때면 부럽기도 하고 때론 두렵기도 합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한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 대해 분노한 사울에게 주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리고 그가 음성을 듣고 간 곳이 아나니아라고 말하는 자에게 갔습니다. 이때 주목해봐야 할 상황은 사울에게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것이 아니라 아나니아에게도 동일하게 음성이 들렸고 사울이 찾아갈 것이라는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음성을 들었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행동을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말씀드린 신앙의 몇 대냐를 말할 때 대가 높아질수록 믿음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모습은 겸손입니다. 교만이 아니라 아름답고 선한 열매가 맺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예언을 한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말하는 사람을 보면 하나님 무서운지도 모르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분별해야 합니다. 사람의 말보다 더 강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말을 듣고 두려움이 내 마음을 지배할지라도 그 마음으로 두려움에 떨지 마시고 다시 하나님 말씀 앞에 잠잠히 서고 묵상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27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꿨다고 하는 자들의 결국에는 하나님 앞으로 자기 백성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알 앞으로 사람을 이끕니다. 바른 길, 바른 예언이 아니라는 말이 됩니다. 우리는 바른 말, 바른 말씀 앞에 늘 서시기를 바랍니다. 바른 말씀 앞에 선다면 알곡과 같이 우리의 양식이 채워지고 마음의 궁핍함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풍요함으로 가득 채워질 줄 믿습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를 보십시오. 겨라고 표현을 합니다. 겨가 무엇입니까? 알곡을 빼고 남은 찌꺼기입니다. 찌꺼기로 아무리 배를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것은 바로 인간입니다. 생명력 없는 말씀을 듣고 계속해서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 삶이 궁핍하고 영적으로 채워지지 않고 목마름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54절에서 56절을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우리는 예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예수와 함께하는 자는 영원히 살고 살아서는 목마르지 않고 죽어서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 땅이 목표가 아니라 이 땅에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과 다시 만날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사는 것 아닙니까? 그런 우리가 어찌 썩어질 것을 붙잡고 그 안에서 우리의 소망을 두겠습니까? 바라기는 늘 진리와 함께하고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33절 이하는 조롱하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대체 대체 이 선지자를 통해 들렸던 그러한 일들이 언제 일어났느냐? 지금 우리는 너무 평온한 상태라고 말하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은 평온한 것 같으나 이들에게는 심판이 있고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평온하고 아무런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습니다. 그것을 늘 기억하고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모든 기도의 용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소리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가려 하나님의 음성이 막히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을 가까이 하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을 듣게 하시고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착각과 교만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늘 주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보문중앙교회 모든 기도의 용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